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자주 입는 폴라스케이트의 빅보이 팬츠를 한번 다뤄볼까 하는데요. 제가 하나씩은 디테일하게 리뷰 영상을 올렸었죠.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모음을 한 적이 없어서 한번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또 사실 그런 리뷰 영상 하나만으로 끝내기에는 좀 아쉬울 정도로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제 개인적인 얘기를 좀 더 담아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빅보이 팬츠 Dirty Blue입니다. 빈티지한 무드를 좋아하는데 또 여름에 입기 좋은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팬츠를 찾으신다면 저는 이 팬츠를 가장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시원한 색감 안에 또 빈티지한 무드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손이 더 가는 것 같아요. 요 빅보이 로고 플레이 된 거 있잖아요. 옛날 로고는 이거랑 좀 다른 로고였는데 그것도 확실히 저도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좀 비비드한 컬러감이 들어가는 좀 포인트가 이미 여기 들어가 있고, 그 팬츠에 들어간 색감과 맞는 같은 톤인 자수가 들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이 좀 담백하다고 느껴져서 저는 오히려 전과 후를 나눴을 때는 후를 좀 더 좋아하는, 현재 제품을 좀 더 좋아하긴 합니다. 물론 제가 그 제품을 입어보고 다닌 게 아니라서일 수도 있어요. 어, 또 제가 자주 입다 보니까 또 애착이 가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원한 색감이랑 또 이렇게 빈티지한 색감이 같이 있는데, 이 색감이 어울리는 이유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런 절개 디테일이나 이런 주머니 이렇게 박혀있는 부분마다 이 워싱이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워싱이 들어간 색감과 맞는 실 색깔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조금 더 이렇게 잘 어울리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밑단 있잖아요. 이 밑단을 이렇게 한 칸만 대강 접고 다닙니다. 제가 조금 더 오버하게 입어서 그런지 좀 어쨌든 총장이 저한테 좀 길긴 하더라고요. 다리가 짧진 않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또 요게 매력적인 게 이 Dirty Blue 색감에만 들어가 있는데 뭐 정말 별건 아닙니다. 요 안쪽이 이렇게 또 워싱 색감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살짝살짝 보일 때 또 이렇게 보여지는 맛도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모든 빅보이 팬츠에 들어가 있는 디테일인데 이렇게 이렇게 바텍 디테일이 있는데, 이거 덕분에 이렇게 찢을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더 단단하게 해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스케이트보드 문화 기반으로 만든 브랜드라 그런지 어, 이런 디테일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빅보이 팬츠 하면 핏이죠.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한 단 접었는데 그냥 제가 편한 대로 그냥 이렇게 접은 거니까 그런 러프한 무드가 확실히 느껴지게끔 대칭 따위 신경 쓰지 않는다. 네, 그런 무드가 잘 어울리는 바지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현재는 벨트에서 걸쳐서 입고 다니는 편이고요. 사계절까지도 충분히 입을 법하고, 겨울에는 제가 입긴 했는데 핏이 와이드하니까 안에 뭐 따뜻한 뭐 히트텍 같은 거 같이 입으셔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저는 그냥 뭐 입고 다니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불편함이 없다는 거 네, 말씀드리고요. 내구도 같은 것도 제가 한번 좀 실험해본다 해야 되나, 좀 더 잘 알면 좋을 것 같아서 보더는 아니고 댄서이기 때문에 모든 팬츠를 다 입어보고 연습까지 해봤습니다. 제 춤 스타일이 좀 그때그때 다르지만 좀 뭐 이렇게 가랑이를 벌리고 이렇게 롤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가랑이를 찢을 수밖에 없는 스타일이 많은데 어, 어지러워서 절대 비틀거리는 건 아니고요. 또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댄서인 동생이 빅보이 팬츠 구매하려고 저한테 이런 부분을 또 물어보길래 아 역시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두 번째는 Big Boy Work Pants Mud Brown입니다. 얘는 보시다시피 그 자주색 고구마 그 안에 검은색이 살짝 섞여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은은하게 잘 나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검은색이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자수도 검은색으로 이렇게 같은 톤으로 예쁘게 보일 수 있게끔 했고, 이런 실들도 검은색으로 해가지고 이 무드가 좀 더 한층 더 어울리게끔 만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이렇게 입어봤고요. 다른 빅보이 팬츠들과 좀 다른 점이 있는데 해머 loop와 여기 툴 포켓 이렇게 작게 있습니다. 이게 귀엽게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런 디테일들이 어쨌든 들어가서 무게감이 좀 더 실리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 다른 빅보이 팬츠들은 조금 더 이런 데까지 이렇게 좀 유려한 느낌이 든다면 요거는 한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핏을 잡아주는 느낌이 좀 듭니다. 뭐 제 개인적인 체감인데 그 워크 팬츠들이 가지고 있는 예쁜 핏이 유지되는 그런 핏이 좀 더 감돈다고 생각이 듭니다. 체감이 될랑말랑 할 정도라고 생각하고 눈으로 보기에도 큰 차이가 없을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정말 모든 빅보이 팬츠들은 아, 이 워싱감이 진짜 예쁩니다. 세 번째는 빅보이 팬츠 Brown Black입니다. Brown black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워싱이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불규칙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이. 어, 재봉 실 색깔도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입고 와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brown black은 이렇게 검은색 티셔츠 하나만 입고 다녀도 좋은 것 같아요. 단순하게 입는 거 좋아합니다. 액세서리나 좀 더 키링 달고 약간 이런 포인트를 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번째는 빅보이 팬츠 Silver Black입니다. 제가 가장 오래 입은 팬츠죠. Silver Black 진짜 은은하게 예쁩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실버 블랙이라고 또 이렇게 자수도 실버, 실 색깔도 실버, 적게 들어가서 좀 은은하게 비춰지는 색깔들을 이렇게 실과 이런 자수로 이렇게 또 밸런스를 맞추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그래서 한층 더 매력적인 팬츠들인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런 데가 또 이렇게 워싱 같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거를 제가 얘기를 못했는데 빅보이 팬츠가 또 매력적인 게 이 뒤에 포켓이 굉장히 큽니다. 어, 미디가 길면서 포켓까지 같이 크니까 뒤에서 봤을 때 좀 더 loose한 핏감이 납니다. 말 그대로 빅보이 팬츠가 진짜 그 딱 그런 loose하고 와이드한 핏감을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네요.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 디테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제일 오래 입었음에도 기억으로는 이 년 정도 입었는데 상태가 엄청 좋습니다. 진짜 한 몇백 번을 입었을 거예요. 그 정도로 자주 입었는데 진짜 오래 입기 좋은 팬츠 맞습니다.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저희 집 세탁기로도 세탁을 했어요. 근데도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아, 물론 저는 세탁을 할 때 뒤집고 이 단추를 잠급니다. 잠근 다음에 세탁을 하거나 조금 더 신경 쓰고 싶다 하면은 튼튼한 큰 세탁망 사셔서 돌리시면은 훨씬 더 오래 입기 좋은 세탁법일 겁니다. 네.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이 팬츠를 입고 바닥을 구르고 무릎으로 슬라이드하고 별짓 다 했습니다. 근데도 지금 굉장히 멀쩡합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팬츠들보다도 제 기준이지만 그냥 뭐 웬만해서는 다 잘 어울렸던 팬츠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정말 예뻐요. 다섯 번째는 빅보이 팬츠 Pitch Black입니다. 어, 지금 이 팬츠는 제가 지금 피디 친구에게 줬습니다. 뭐 줬다고 하긴 애매하죠. 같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피디 친구가 한번 빅보이 팬츠의 매력을 느꼈음 해가지고 강력 추천하면서 이거를 줬는데 범용성이 정말 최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뷰 컨텐츠를 하면서 입었을 때 블랙이 입었을 때 진짜 와, 블랙 포인트와 핏감만을 제대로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상의를 포인트로 가져갔을 때도 굉장히 또 잘 어울리고 또 유려한 핏감도 있기 때문에 정말 이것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 뭐 다 매력적이래. 입어보겠습니다. 피디 친구에게 어쨌든 양도하고 나서 리뷰 컨텐츠 하면서 입으면서도 후회를 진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빅보이 팬츠 한번 다뤄봤는데요. 실버 블랙 빼고는 더바운스에서 다 이렇게 서포트 해주신 제품이고 감사하게도 봐주시는 분들이 조금은 있기 때문에 제 취향과 제 마음이긴 하지만 그들에게도 이게 설득이 돼야 되고 쟤는 저렇구나 이렇게 이해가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진짜 제가 마음에 드는 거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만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더바운스에서도 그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노출임 없이 이렇게 서포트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빅보이 팬츠를 제가 직접 먼저 경험을 해봤고 유튜브 하기 전부터 자주 입었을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팬츠입니다. 감사하게도 제가 이런 여러 색감을 가진 팬츠를 경험해 볼 수 있었는데 또 제가 여러분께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또 이런 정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간단하게 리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정말 감사드리는 게 더바운스 측에서 제안을 주셔서 내년 에스에스 시즌의 제품들을 저희가 함께 pre-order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감사한 일들이 생기는 것 자체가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취향대로 pre-order를 해봤고요. 제 기준이지만 정말 이쁜 제품이 많더라고요. 다음 연도지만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거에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그리고 재밌는 일입니다. 어, 이미 폴라스케이트가 되게 유명한 브랜드이지만 사실 제가 이번에 pre-order를 진행하면서도 아, 정보가 정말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사이즈 미스가 날 수도 있고 한데 아무튼 그래서 더 이렇게 또 컨텐츠로 다루게 되는 것 같아요. 또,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 영상을 좋게 봐주신 덕분에 이렇게 빅보이 팬츠 여러 벌을 다뤄볼 수 있었습니다. 이만 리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